네, 안녕하세요. 정명입니다. 정신분석적 명리학, 정확한 명리학, 정명입니다. 우리는 흔히들 사주를 보게 되면 굉장히 깜짝 놀랍니다. 저 사람이 나를 처음 보는데 나를 어떻게 알았지? 이런 놀라는 경험을 한 적이 있을 겁니다. 오늘은 명리학과 정신분석의 만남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무의식과 사주의 연결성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즘은 분석의 시대입니다. 나를 분석해줘. 요즘은 휴대폰으로 많은 자기 심리를 분석하는 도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가장 많이 하는 게 엠비티아이죠. 엠비티아이, 타로, 사주, 심지어 에이아이 심리 테스트까지 요즘은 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알고 싶어하는 그 욕구를 충족하고 있습니다. 나를 규정하는 시대, 내가 어떤 사람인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가를 알고, 알고 싶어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우리는 항상 생각합니다. 왜 난 이런 성격이지? 왜 나는 이런 취향을 가지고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무의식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을 걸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명리학과 심리학이라고 하는 두 고대의 지혜를 연결시켜서 새로운 정신분석적 명리학을 만들고 싶어하는 겁니다. 명리학은 이천 년 넘게 발전된 운명의 패턴을 분석하는 작업을 해왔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운명을 연구하고 조사하고 그렇게 해서 여러가지 이론들이 형성되었고 그 형성된 이론으로 많은 사람들을 상담했던 엄청난 내공이 있는 그런 학문이 바로 명리학입니다. 생년월일시로만 그 사람의 기질, 그리고 이 사람의 에너지가 어떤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그리고 이 에너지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리고 이 사람이 사회적인 관계성이 어떻게 될지를 예측하고 또 그 사람의 운명을 미리 알아볼 수 있는 그것이 바로 명리학입니다. 심리학은 어떻습니까? 인간의 무의식, 매일매일 변하고 있는 감정, 그리고 내면 세계를 탐구하는 것이 바로 심리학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간은 무의식에 의해서 움직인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명리학과 심리학은 바로 공통점이 있습니다. 인간에 대한 탐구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명리학은 패턴을 알기 쉽습니다. 심리학은 지금 현재 또 미래에 일어날 심리적 변화, 감정의 변화, 지금 현재의 무의식의 흐름을 아주 쉽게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나면 넓은 패턴은 명리학이, 지금 현재의 구체적인 심리의 변화는 무의식이 서로 상호 보완적으로 설명해주고 완벽하게 인간에 대한 이해를 더 포괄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 이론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 이론의 핵심은 명리학을 통해서 무의식을 알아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명리학의 기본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위에 천간이 있고 그 밑에 지지가 있고 지지 밑에는 숨어있는 천간인 지장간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구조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구조는 마치 프로이드의 이론과 아주 유사합니다. 프로이드의 이론은 위에는 초자아가 있고 그리고 자아가 있고 그 자아 밑에는 무의식, 드러나지 않는 무의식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간을 통해서 그 사람의 드러난 모습들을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프로이드, 프로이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이 어떤 도덕성이 있는지, 어떤 종교가 있는지, 또 어떤 법률에 대한 이해가 있는지를 사람을 통해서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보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 사람은 굉장히 법을 잘 지키고 성실한 사람이다. 저 사람은 굉장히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믿음이 좋은 사람이다. 이런 것들을 우리는 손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이 바로 초자아의 모습입니다. 인간을 지배하고 인간의 삶과 도덕성과 그들이 추구하는 삶의 방향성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초자아의 모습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천간이 이런 것들을 잘 보여줍니다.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 다음 지지의 모습입니다. 생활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나의 모습입니다. 생활 속에서 내가 어떤 생각을 하면서 일을 하고 그 속에서 삶을 영위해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복잡한 삶을 살고 있죠. 예, 힘들 때도 있고 괴로울 때도 있고 즐거울 때도 있고, 예, 굉장히 복잡 미묘한 인간 세상. 예, 그 삶은 자아를 통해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 지장간. 지장간은 무의식과 닮아 있습니다. 겉으로 전혀 드러나지 않습니다. 어쩔 때는 억압되어 있습니다. 이 억압되어 있는 그런 무의식들이 명리학에서는 천간으로 드러났을 때 강력한 힘을 갖습니다. 강력한 에너지를 갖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전생애를 억압된 무의식이 천간으로 드러났을 때 그 자신의 인생을 전반을 통제하고 삶의 의미를 찾아가는 것이 또 무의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무의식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제가 연구하는 정신분석적 명리학은 이 무의식과 무의식이 어떻게 드러나고 이 무의식이 어떻게 삶을 통해서 나타나는지 그것을 밝히는 학문이 정신분석적 명리학이라고 하겠습니다. 사주에는 네 가지의 기둥이 있습니다. 예, 제일 첫 번째는 연주가 있고, 그 다음에는 월주, 그 다음에 일주, 그 다음에는 시주가 있습니다. 연주는 국가적인 집단 무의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각 국가마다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특성들이 있습니다. 자, 한국 사람들은 어떤 특성이 있을까요? 네, 한국 사람들은 정의롭습니다. 정의롭고 할 말은 하고 사는 사람이다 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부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 공부를 통해서 입신양명을 하고, 공부를 통해서 돈을 벌고, 공부를 통해서 행복을 찾고, 그런 것이 바로 예, 한국 사람들의 집단 무의식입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을 수는 없지만 일반적으로 이러한 집단 무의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집단 무의식은 지역적인 특색을 갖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대구, 경북 지역 사람들의 집단 무의식, 또 경남은 약간 다르겠죠. 경남 사람들의 집단 무의식, 또 전라도 사람들의 집단 무의식, 충청도 사람들의 집단 무의식, 서울 사람들의 집단 무의식, 강원도 사람들의 집단 무의식, 제주도 사람들의 집단 무의식, 각 지역마다도 집단 무의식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 다음에 월주를 보면, 월주는 어린 시절 어떤 가정에서 성장했는가를 보여주는 무의식입니다. 이것도 역시 집단 무의식이지만 이 가정이라고 하는 어느 정도 축소된 범위의 집단 무의식입니다.
부모님들이 자녀를 양육하고 어, 성장시킬 때 여러 가지 교육을 하고 여러 가지 환경을 제공합니다. 그런 환경 속에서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그런 무의식적인 체계가 형성이 됩니다. 그게 바로 집단 무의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월주는 명리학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역시 정신분석적 명리학에서도 월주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아이들이 이 시기에 성장하면서 부모와의 관계를 통해서 성격이 완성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격이 완성되고 심리적 구조가 형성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예, 개인의 모든 것들이 결정되어지고 특성화되어지는 것이 바로 예, 월주입니다. 그 다음에 일주가 되겠습니다. 일주와 시주는 개인무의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개인무의식에서는 나 자신의 개인무의식이 있을 테고, 그리고 지금 현재는 아니지만 미래를 향한 나의 꿈, 이상, 그리고 가정에 대한 꿈, 내 자녀에 대한 꿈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현재와 미래에 대한 무의식, 개인 무의식을 이렇게 나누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일주는 현재 나의 개인 무의식, 시주는 미래에 대한 나의 무의식을 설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심리학은 감정을 이야기합니다. 명리학은 큰 흐름과 패턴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융합되고 통합되면 내 마음의 지도가 완성되어집니다. 이렇게 완성되어진 지도를 통해서 더 멀리 깊게 내 자신에 대해서 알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한 젊은 남자가 거울 앞에 서 있습니다.
이 남자는 평소에는 굉장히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애인을 만나고 데이트를 하고 연애를 하면 자신의 문제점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연애가 항상 비슷한 패턴으로 이어집니다. 연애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이분의 사주를 분석해 보니까 이렇습니다. 월주에 있는 지장간은 아버지로부터 배운 통제 욕구가 굉장히 강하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일주 지장간에는 자기 자신을 지키려는 방어기제, 방어기제가 강하다는 것이 드러납니다. 시주에는 사랑받고 싶은데 거절당할 것 같은 두려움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의 모든 요건들이 관계 형성을 하는데 굉장히 어려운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주는 왜 이렇게 잘 맞을까요? 명리학은 이천 년 이상 동안 축적되어 오고 또 검증되어 온 그런 학문입니다. 명리학이 실증적인 역할을 하지 못했다면 그 오랜 세월 동안 어, 전해오지도 못했고 그의 생명력이 금방 끝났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명리학은 지금까지도 그 생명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할머니와 어머니가 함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윗세대의 어르신들이 이미 명리학에 대해서 경험을 하고 그 명리학에 대한 실증을 이미 다 거쳤다는 것입니다. 이미 이 어르신들이 명리학을 통해서 자신의 삶과 또 주변 사람들이 명리학을 통해서 많은 경험을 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을 통해서, 우리 선조들을 통해서 명확히 검증된 명리학입니다. 우리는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집단무의식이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정신분석적 명리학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나는 왜 이런 사람일까? 여러분들의 마음과 여러분들의 상황과 여러분들의 현재 모습을 충분히 설명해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정신분석적 명리학입니다. 그래서 정신분석적 명리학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무의식을 알아보고 여러분의 운명을 알아봅시다. 그래서 정말 나다운 나를 찾고 아름다운 삶을 찾고 행복의 방향성을 찾도록 노력해 봅시다. 예, 감사합니다.